안녕하세요. 베러라이프 든든한 ETF 투자의 장도영입니다. 오늘은 월배당 ETF를 포함한 4가지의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지난 10년간 투자했다면 실제 수익률이 어땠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에게나 맞는 단 한 가지의 포트폴리오는 없을 텐데요. 저는 최근 저에게 문의를 한 분들 중에 누군가에게는 월배당 ETF에 투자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린 반면 어느 분께는 월배당 ETF를 일정 부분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느 경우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까요? 오늘은 월배당 ETF와 주식형 ETF를 활용해서 나에게 적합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기초적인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과거 시계열이 길고 한국에도 워낙 잘 알려진 미국 ETF 4개를 활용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 이들 ETF를 활용을 하는 이유는 한국에 상장된 대표 ETF들이 4가지 ETF를 벤치마크를 한 경우가 많다는 점이 한 가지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미국 상장 ETF들을 활용해서 보면 시기를 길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14년부터 이들 4가지 ETF들을 다양하게 섞어봤을 때 결과를 보고 나는 어떤 종류의 투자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포트폴리오 구성은 설명을 위해 크게는 왼쪽 두 개의 성장형 ETF와 오른쪽 두 개의 월배당 ETF를 활용할 예정인데요. 하나씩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ETF는 미국 S&P 500 지수에 투자하는 SPY입니다. 미국 S&P 500 지수는 미국의 대형 우량 기업이 포함되어 있기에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우량한 자산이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ETF는 미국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QQQ입니다. 미국 나스닥 지수는 마찬가지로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자산이지만 기술주 중심의 기업이 많아 미국 S&P 500 지수 대비 변동성이 높은 자산이라 할 수 있겠죠. 세 번째 ETF는 미국 나스닥 100 covered call 전략을 활용하는 QYLD입니다. Covered call 전략을 통해 월 배당을 지급하는 대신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 이익을 제한하는 구조입니다. 마지막 ETF는 미국 다우존스 배당 100에 투자하는 SCHD입니다. 매월 배당을 지급해서도 잘 알려진 ETF인데요. 이 지수에 편입된 기업들의 특징은 5년 연속 배당을 지급한 기업들이라는 점입니다. 미국 다우존스 배당 100에 포함된 기업들은 그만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는 점을 뜻하기도 하지만 성장 잠재력이 낮았기 때문에 배당을 지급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2014년부터 2025년 6월 말까지 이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투자했을 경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경우는 미국 나스닥 100 covered call ETF에 100%를 투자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알아보려 하고요. 두 번째는 이 QYLD 50% 그리고 SCHD 또 다른 월배당 ETF에 50%씩 투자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세 번째는 이 네 가지 ETF에 25%씩 각각 투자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왼쪽에 있는 주식형 ETF, 즉 성장하는 ETF 자산에만 투자했다면 나의 자산이 그동안 어떻게 약 11년간 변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만약 월배당 ETF는 QYLD에 2014년부터 투자했다면 총 누적 수익률은 129.1%이고 연평균 수익률은 7.95%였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좋아 보이죠? 한 가지 유념할 점은 여전히 손실은 분명히 발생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내가 14년부터 투자했었을 때 쭉 가지고 있었으면 최대 손실률은 아마 이 지점이었을 텐데요. 최대 손실률은 25% 가까이 발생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내가 분명히 이 손실을 견딜 수 있었다라면은 129%까지의 이익을 볼 수 있었겠지만, 만약 이 손실을 견디지 못했었다라면은 결국 이 129%의 이익을 창출하지 못했었겠죠. 그래서 한 가지 고민해 볼 점은 내가 이러한 위험 성향을 버틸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지도 한 번은 고민을 해보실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한 가지 고민할 문제는 10년간 평균 배당 수익률이 10.4%였는데 연평균 수익률은 오히려 배당 수익률보다 낮았다는 점입니다. 즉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계속해서 갉아먹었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covered call ETF의 단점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월배당 ETF는 SCHD 50%와 QYLD 50%를 투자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당연히 주식형 ETF인 다우존스 배당 100 지수에 투자하기 때문에 누적 수익률은 179.6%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overed call ETF인 QYLD에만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129%였기 때문에 누적 수익률이 훨씬 개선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배당 수익률은 6.8%로 낮아졌죠. 하지만 여전히 배당 수익률이 6.8%라는 점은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느껴지는 점도 있습니다. 만약에 SPY 25%, QQQ 25%, SCHD 25%, 못한데요. QYLD 25%에 투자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달라진 점은 월배당 ETF는 정확하게 절반으로 줄였고 대신 성장형 ETF인 SPY와 QQQ가 50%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평균 과거 배당 수익률은 4%로 낮아졌지만 누적 수익률은 294%로 대폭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기존 SCHD와 QYLD로만 이루어진 포트폴리오 대비 100%의 성과 차이가 났습니다. 자산 증식이 목적이라면 왜 성장형 ETF를 담아야 하는지 이해가 되셨을까요? 더 극적인 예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장형 ETF에 만약에 100% 투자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내가 월배당을 포기하고 100% 성장 ETF만 투자했었을 때 나의 누적 수익률은 무려 450%에 달했을 것입니다. 대신 연평균 배당 수익률은 1.2%였기에 그만큼 배당 수익률은 훨씬 낮아졌어도 누적 수익률은 훨씬 높아졌다면 그만큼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유리하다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월배당 ETF처럼 정기적인 배당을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성장형 ETF에 투자하는 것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고려할 점은 최대 손실폭이 30.8%로 아까 QYLD에만 투자했을 때 최대 손실폭보다 약 5%포인트 정도가 더 높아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성장형 ETF만 투자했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더 높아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만약 2014년으로 돌아간다면 여러분은 어떤 포트폴리오에 투자할 건가요? 결정을 할 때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최대 손실률 그리고 변동성을 종합해서 나에게 맞는 포트폴리오를 결정을 해야 하는데요. 변동성이 낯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변동성은 가격이 얼마나 많이 움직이냐를 나타냅니다. 주식시장은 롤러코스터 같다는 표현을 뉴스에서 자주 접하셨을 텐데요. 롤러코스터가 천천히 오를 때는 안정적이죠. 이 경우는 변동성이 낮은 상황입니다. 반면에 롤러코스터가 갑자기 확 오르고 떨어질 때는 무섭죠. 즉 수치가 낮을수록 변동성이 낮고 수치가 높을수록 변동성이 높다는 것을 뜻합니다. 수치를 예를 들어 설명하면 연평균 변동성이 20%였다는 의미는 1년간 위아래로 20% 범위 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이 사례에서 보면은 변동성이 제일 낮은 경우는 QYLD 100%에 투자했을 경우이고요. 변동성이 제일 높은 경우는 SPY 50%, QQQ 50%에 투자했을 경우입니다. 이를 모두 고려해서 살펴보면은 여러분은 어느 포트폴리오가 목적과 성향에 맞으신가요? 목적에 따라 다르겠죠. 만약 자산 증식이 목적인 분이었다면 SPY 50%, QQQ 50%에 투자하시는 것이 제일 맞을 겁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현금 흐름이 필요한 분들이라든지 위험성이 안 맞아서 변동성이 너무 높다라고 느끼는 분들은 SPY 50%, QQQ 50%에 투자했을 때 아마 중간에 포트폴리오를 계속해서 매도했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는 오히려 SCHD 50%, QYLD 50%에 투자하시거나 이렇게 25%씩 투자하는 방법을 선호하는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중요한 점은 단순히 covered call ETF 한 종목에만 투자하는 것보다 성장형 ETF를 하나만 추가하더라도 변동성은 소폭 증가하면서 장기 누적 수익률은 큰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금의 목적에 따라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면 자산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성장자산 위주로 투자하는 것이 좋아 보이는 이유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연금자산은 퇴직까지 기간이 워낙 많이 남아있기에 최대한 성장 ETF 위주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해서 4가지 ETF를 활용해서 나에게 맞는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할지 4가지의 경우로 분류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경우는 모두 채권형 ETF를 하나도 고려를 안 한 경우이기 때문에 내가 보수적인 투자일 경우에는 채권형 ETF를 적절하게 섞어서 투자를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러한 포트폴리오는 모두 중장기 투자에 적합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우선 나에게 정기적인 현금흐름이 필요하다면 주식형 월배당 ETF인 SCHD와 나스닥 covered call ETF인 QYLD를 활용한 50대 50이 고려해 볼 수가 있는 포트폴리오 중 하나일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자산의 성장을 더 원하면서도 배당도 일부를 원한다면 각 ETF를 25%씩 담는 포트폴리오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굳이 현금 흐름을 창출할 필요가 없고 자산 증식이 궁극적인 목적이라면 월배당 ETF는 굳이 투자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SPY 50%, QQQ 50%가 제일 마음 편한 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사회초년생이시거나 투자 기간이 많이 남은 자금이라면 오히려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기에 가장 적합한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월배당 ETF와 성장형 ETF를 활용한 다양한 포트폴리오의 과거 성과를 살펴봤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수익률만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투자 목적과 투자 가능한 시간, 그리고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 수준에 따라 전략이 달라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누군가에는 매달 들어오는 배당이 안정감을 줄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성장 자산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베러라이프 든든한 ETF 투자의 장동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